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다음 날 다시 성전에 들어가셔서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면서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누가복음 20장 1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함께 이어지는 같이 동일 본문이 누가복음, 마태복음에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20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예수님께서는 참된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셨죠. 그러면서 성전은 뭐 하는 곳이라고 말씀했습니까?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래서 이 신앙의 본질을 예수님께서 회복하셨고 또 말씀을 전하시면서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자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제 따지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은 당시 유대 이 공동체, 유대 사회의 최고 의결 기구인 산헤드린 공회의 대표단들이에요. 이 유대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지만 이 유대 사회는 나름대로의 자신들의 어떠한 최고 의결 기구를 만들었어요. 이것이 산헤드린 공회인데 약 70명으로 이루어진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로 구성이 됐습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종교적인 판단이죠. 그래서 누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느냐, 그래서 이제 본인들이 어떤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최고의 권력 기구입니다. 성전에서 이제 장사를 하면 많은 수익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 막대한 이 자금이 이 산헤드린 공회의 자금줄이 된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사람을 내쫓으니까 얼마나 많은 그러한 피해가 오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어떠한 세력이 이 예수님 때문에 약해지는 것으로 인해서 시기와 질투가 났죠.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의 권위로, 무슨 권위로 당신이 이러한 일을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하죠. 이것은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시고 또 질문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산헤드린 공회의 대표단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과의 이러한 대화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깨닫게 되죠. 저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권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요. 이 권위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잘 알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권위는 하나님이 주십니다. 28절입니다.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었느냐? 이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은 권위예요, 권위. 그러니까 무슨 권위로, 당신이 무슨 권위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을 내쫓고 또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느냐? 이러한 질문이에요. 여러분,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서 어떠한 권위로, 예수님께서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했는지 궁금해서 물어본 겁니까? 아니죠. 궁금하진 않아요. 이들이 말이 뭡니까? 아니, 누가 당신 보고 성전에서 장사를 내쫓고 말씀을 가르치라고 누가 그러한 권위를 누가 줬습니까? 라는 질문은 뭐냐? 아니, 우리가 당신에게 그러한 권위를 안 줬는데 당신이 뭔데 이 성전에 와서 이런 행패야? 이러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책망하고 또 고소 고발하기 위해 이 권위를 가지고 나온 거예요. 자신들이 허락하지 않았는데 감히 어디서 행패야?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웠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다 잘못되었다라는 교만이 문제예요. 이러한 교만은 어디서부터 나왔습니까? 자신들이 스스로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착각에서 시작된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우면서 자신들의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권위를 내세워서 그들을 처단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우면서 예수님을 신성 모독으로 처단하려고 지금 이 시간 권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권위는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세요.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사람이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위를 받은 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함부로 권위를 내세우면 안 됩니다. 내가 누군데 왜 내 말 안 들어? 이런 식으로 권위적으로 살아가면요, 이것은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자예요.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그 사람은 교만해집니다. 교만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어졌던 권위를 빼앗아 가십니다. 다니엘이 이제 포로로 끌려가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 바벨론 신하가 됩니다. 이 다니엘이 바벨론 왕 앞에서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라고 선포합니다. 이것이 다니엘 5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이 어떤 왕입니까? 이 바벨론 왕이에요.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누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러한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19절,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 그 왕 앞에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신 거죠, 권세를. 그는 누구죠? 이 느부갓네살 왕. 그 왕이 임의로 사람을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20절, 그 왕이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셨는데 마치 자기가 뭐 대단한 것처럼 그 권력을 휘두르다 보니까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하나님께서 거둬가신 거죠. 21절, 사람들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죠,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해져 가지고 자기가 뭐 대단한 것처럼 이렇게 권세를 휘둘렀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끌어내리심으로써 뭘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모든 권세는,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도 당신도 그렇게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백성들을 위해 섬기라는 메시지예요. 다윗 왕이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요, 다윗은 자신의 모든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섬겼어요. 물론 때로 이 다윗이 자신이 왕이라는 그 자리를 이용해서 나쁜 짓을 했습니다. 우리의 아내 밧세바를 이렇게 범했죠. 하지만 다윗은 그것을 인정하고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켰어요. 그래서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위대한 왕으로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늘 권위는 누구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이러면요, 첫 번째 먼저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권위를 가진 사람들, 권위를 받은 자들의 권위를 인정해야 합니까? 인정하지 말아야 됩니까? 인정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권위를 인정 안 해요. 요즘 사회 문제가 뭡니까? 권위가 사라졌어요. 직장에서 상사의 권위, 회사에서의 권위가 없고, 학교에서 선생님의 권위가 없고, 가정에서는 부모님의 권위가 없고, 교회에서는요, 교역자의 권위, 당회의 권위, 교회 지도자들의 권위가 사라졌어요. 권위가 무너지니까 하나님의 권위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우리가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 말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도자들의 권위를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권위를 받은 자는 그 권위를 군림하는 데 사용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럼 그 권위는 왜 주셨어요? 섬기라고 주신 거예요. 충성하라고 주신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뭐 하나 맡으면요, 완장 차면 자기가 뭐 대단한 것처럼 막 그냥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소리 지르고, 누가 그렇게 했어? 누구 말 그렇게 한 거야? 내가 허락도 안 했는데. 뭐 완전히 뭐 자기가 대장 노릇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는요, 섬기라고 주신 거예요. 함부로 말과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겸손하게 섬기셔야 돼요. 세상에 갑질이라는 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왜 갑질이 왜 생긴 거예요? 하나님께 주신 권위를 자기가 뭐 대단한 것처럼 생각해서 유세를 떨다 보니까 이게 잘못된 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늘 겸손히 하나님께 주신 그 권위를 갖고 섬기시고 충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자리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어떠한 목적으로 예수님께 권위에 대해서 물어본지 아셨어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물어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물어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질문을 하십니다. 근데 이러한 것은 그 당시의 대화법이에요. 그 당시에 서로 이야기할 때 누가 질문을 하면 또 상대방이 또 질문을 해요. 이 질문을 통해서 이제 토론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질문을 해요. 어떤 질문이냐? 29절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예수님께서 하신 질문은 세례 요한이 활동을 했는데 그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까? 아니면은 사람으로부터 온 겁니까? 이 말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 주신 권위를 갖고 그 일을 했는지, 세례 요한이 스스로 하나님께서 권위를 안 주셨는데 자기가 그렇게 했는지 한번 얘기해 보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은 예수님의 권위와 연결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권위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 근데 이 질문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이 아주 고민에 빠졌습니다. 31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나님께서 주신 거다라고 만약에 말을 한다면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전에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그렇게 얘기했을 때 이 종교 지도자들이 회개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회개하지 않았어요. 세례 요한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권위를 받았다 한다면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권위를 받았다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또한 세례 요한이 평상시에 예수님에 대해서 자신이 예수님보다 못하다, 예수님은 나보다 뛰어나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단 말이에요. 이것이 이제 누가복음 3장 16절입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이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러니까 자기는 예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님의 신발끈도 풀 수 없는 연약한 자다. 나는 예수님의 그 앞길을 예비하러 온 자다. 이렇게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했거든요. 높였거든요. 근데 만약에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그 일을 했다면, 그 세례 요한도 하나님의 권위를 받았다면, 그 세례 요한이 이렇게 높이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위를 당연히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버리면 자동적으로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로 이 일을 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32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그러면 세례 요한의 권위가 사람으로부터라고 말하자 생각해 보니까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라고 생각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권위를 주셨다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 공개적인 자리에서 지금 백성들이 다 눈뜨고 쳐다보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가 아니다라고 말을 하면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보고서에 보니까 백성들이 자신들을 돌로 칠까 하노라 이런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으로부터 왔다는 말도 못하는 거예요. 결국 이 종교 지도자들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모른다. 알지 못한다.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참 치사합니까? 알면서도 모른다. 솔직히 자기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권위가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말을 못해요. 왜 못합니까? 자기들에게 피해가 올까 봐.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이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이 무엇입니까? 정말 이들이 관심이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권위를 주셨는가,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있습니까? 아니요, 전혀 거기 관심이 없어요. 지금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은 뭡니까? 오직 자기들의 자리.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막강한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그 자리, 그 자리만 자기가 차지할 수 있다면 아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로 온 선지자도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위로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없어져야 돼요. 왜? 예수님이 없어져야 자신들의 자리를 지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요. 우리가 자리에 연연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권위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한다면 때로 우리의 자리를 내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도 내어놓으셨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위해 자신들이 그동안 갖고 있었던 기득권, 그동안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갔어요. 여러분, 이게 신앙이에요. 참된 신앙은 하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위를 받아들임으로써 나에게 어떠한 손해가 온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세 번째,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십시오. 33절입니다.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알면서 예? 모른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대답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대답하지 않습니까? 대답해봤자 그들은 거부할 거예요. 알지 못한다. 이미 그들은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더 이상 그들에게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습니다. 말하면 뭐합니까? 안 들을 건데 거부할 텐데요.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종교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의 권위를 의도적으로 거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에요. 주님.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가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우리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모든 입으로 예수님을 누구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셨다. 예수님 우리의 주님이세요. 주님. 주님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주인님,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내 인생은 내 거야, 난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내가 그냥 원하는 대로 난 살 거야. 이분은요, 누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이죠. 그럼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입니까? 거부하는 자입니까? 거부하는 자예요. 우리가 교회는 나와요. 뭐 헌금도 해요. 봉사도 해요. 뭐 성경도 읽어요. 열심히 뭐 활동하는데 누가 주인이에요? 내가 삶의 주인이면 그분은 예수님의 권위를 거부하는 자예요. 에베소서 5장 15절 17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우리가 어떤 걸 행동할 때요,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우리가 지혜롭게 행동을 해야 돼요. 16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우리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이 어리석은 자가 어떤 자입니까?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가 어리석은 자예요. 지혜로운 자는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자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한다는 것은요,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입술로만 내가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게 아니에요. 삶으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에, 우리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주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실까? 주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실까? 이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될까 안 될까? 고민하면서 선택하고 고민하면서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내 마음대로 살지 말고 주님 마음대로 살아갑시다. 제가 목회하다 보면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목사님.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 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면하죠. 아, 집사님, 그래도 주님께서 기뻐하신 대로 하세요. 아, 싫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안 하겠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어떡합니까? 자기 마음대로 사신다는데 주님 뜻대로 삽시다 얘기해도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자기 기분 나쁘면 자기 기분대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생각나는 대로 행동하고 자기 기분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신앙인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완벽하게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내 말과 행동하기 전에 정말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고민을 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살지 말고 주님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모든 권위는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권위를 무시하면 안 돼요. 지도자들의 권위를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그 권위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의 권위를 인정하세요. 여러분, 목회자의 권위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교회는, 우리 교회는 그러진 않아요. 어떤 교회는 교육전사님들 권위를 인정 안 해요. 선생님들이 막 함부로 막 해요. 저희 교회는 이제 그러진 않은데, 예, 교육전도사님이라 할지라도 그 교육자로서 권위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부목사님과 함께 사역을 합니다. 저는 우리 부목사님 동역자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제가 담임 목사라 해서 제가 뭐 더 이렇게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물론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 부목사님들이 또 저의 담임 목사의 권위를 인정해 주죠. 근데 어떤 분들은 부목사님들의 권위를 인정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 아직까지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은 못 봤는데, 예, 부목사님들의 권위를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교육자의 권위를 인정하셔야 돼요. 당회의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당회. 그리고 지도자들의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우리 찬양대가 있는데 그럼 찬양대 누구의 권위를 인정해야 됩니까? 지휘자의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지휘자가 이렇게 하자고 하는데 아, 이건 아니다 이렇게 나가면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각 여전대 남성교회, 각 또 재직부서에 리더도 있지 않습니까? 회장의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회장이 한마디 했는데 회원들이 아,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이렇게 나와버리면 여러분, 이거는 이 권위가 사라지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요. 또한 권위를 받았다고 해서 그 권위를 무슨 완장처럼 생각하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돼요. 겸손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권위를 받으신 분들은요, 더욱 겸손히 섬기셔야 돼요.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혼내듯이 말하지 마시고 존중해 주시고 늘 겸손하게 충성스럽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권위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한다는 것은 말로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주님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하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어떤 걸 선택하기 전에 끊임없이 생각을 해야 돼요. 물어봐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 어떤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칭찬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막 살다가, 뭐 교회 일도 자기 마음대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열심으로 막 하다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나 아시죠? 그때 주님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헛고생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자리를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주신 그 권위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섬기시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감으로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께 주신 권위를 잘 사용하게 해주시고 또 권위 있는 자들을 존중하게 도와주시며 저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삶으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